점점 앞이 안 보이기 시작. 나 눈이 감겨.
<laughs>
나 눈이 감겨.
아, 뭔지 되게 궁금하네. 아, 힘들었다.
열어 임마. <laughs> 열었어.
어,
오, 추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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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워. I'm so 추워.
춥다고?
밖이야 밖.
바뀌라고? 난 아닌데?
뭐지? 무슨 generator가 있어.
Generator?
근데 이거 작동을 시켜볼게.
응, 응.
작동을 해야 되는 것 같아.
뭘까?
작동시켰어. 뭔가 generator를 작동시켰어.
어, 김블루는 generator를 작동시켰다. <laughs>
오오오. 돈다 돈다.
뭐가 돌아?
몰라, generator를 작동시켰고 여기 체스판이 있어. 큰 체스판. 해리포터처럼 체스판이 있고 문이 있는데 이거를 빨리 작동하지 못하면 난 얼어 죽을 거야. 분명히 이건. 내가 점점 얼고 있거든?
분명히 얼어 죽는다고?
추워서 지금 방방 뛰고 있는데 이 체스판 어떻게 이겨야 되는지 빨리 설명해봐.
알았어.
나 진짜 점점 얼어 나. 나 화면이 점점 허해져.
어, 파워가 없대. 필름이 있는데 파워가 없대거든? 얘 아닌가?
내가 지금 작동시켰는데? 내가 지금 작동을 시켰으니까 누나가 거기서 뭘 해야 돼.
오케이. 잠깐만 기다려봐.
잠깐, 나 얼어 죽어!
<laughs> 기다려봐.
얼어 죽는다고!
여유를 갖고 <laughs>
문 열어! 아, 문이 잠겨있어.
기다려봐.
나 허해. 점점 앞이 안 보이기 시작. 나 눈이 감겨.
<laughs>
나 눈이 감겨. 나 지금 눈이 점점 감기려고 해.
아, 잠깐만. 아니, 뭐, 없는데?
나 눈이 감겨.
<laughs> 아, 뭔지 되게 궁금하네.
살려줘, 나 눈이 감겨.
거기서 잠이 입 돌아가.
나 이제 입 돌아가서 죽어 이제.
<laughs> 잠깐만. 체스판이 있을 텐데, 그러면? 어? 아니구나. <laughs>
아, 눌러서 이렇게 이동을 할 수 있는 거구나.
그럼 내가 뭐가 갖고 있지 않을까?
아, 나 눈이 감겨! 진짜 진짜 감겨 나.
<laughs> 알았어, 잠깐만.
알았어, 잠깐만요. 이거 화면이 반이 지금 허해 지금.
<laughs>
성에가 끼기 시작했어 나. 나 이제 진짜 죽어.
눈에 성에가 낀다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 나.
어디 있는 거야?
조금밖에 안 보여 나. 진짜 난 곧 죽을 거야.
아니, 체스판이 없거든?
야 임마.
<laughs> 체스판이 없.
뭐라도 해보란 말이야.
알았어, 기다려봐. 이거 죽으면 어떻게 될까?
<laughs> 아, 성모 마리아님, 저는 여기서 이제 갑니다.
<laughs>
내 앞에 성모 마리아 상이 있는 것 같아서 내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어?
이거 다 예순 누나 때문이네.
<laughs> 아니, 왜 없지?
예순 누나를 지옥.
제가 뭘 놓치고 있는 걸까요?
뭐야?
편집할 땐 다 알고 있겠지?
다. 지금 난 죽어가는데 편집할 때 미래의 예수는 뭘 하고 있는 건가?
<laughs>
안 돼, 난 뜨거워 죽을 거야. 아, 차가워 죽을 거야.
<laughs> 진짜 진짜 정신까지. 아니, 근데 파워 제대로
제대로 불, 아!
켰나요?
아! 아! 안 돼!
파워 한번 다시 켜보실래요? 불 들어왔어요?
안 돼, 껐다 켰다. 안 돼. 이거 파워 불 3개 다 들어와 있다고, 지금.
그래?
안 돼, 나 아무것도 안 보이기 시작해, 점점. 나 이렇게 된 거 내가 알아서 체스를 맞추겠어.
<laughs> 그래, 찍어!
가, 이동해! 빨리, 빨리! 뭐 해야 돼, 다음? 너 이동해. 이동해, 얼른.
뭐야, 됐네? 뭐야. 아, 여기다 하는 거잖아?
뭐가 돼, 뭐가? 뭐가 되냐고, 난 죽어가는데.
오. 필름을 돌렸다. 틀었다.
살려줘.
<laughs> 이제 좀 알았거든요.
살려줘.
기다려보세요. 체스판 나온다.
이제 기다리면 저 죽어요.
이걸 다 움직여야 되는 거. 어머.
설명하기 전에 난 죽을 거야.
어머, 짱 길어. 어머, 짱 복잡해.
난 죽을 거야.
죽을 것 같아. 어떡하지? <laughs> 아니, 진짜 복잡하잖아? 이거 검은 말까지 같이 움직이는 거지?
둘 다 움직일 수 있어.
와우.
뭘 와우야, 와우는.
자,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흰색을 정면으로 보세요.
네.
그러니까 흰색이 자기 쪽으로.
네.
왕 앞에 있는, 그리고
나 죽어요, 진짜.
왕 옆에 있는 저걸 뭐라고 하지? 아이고, 꺼져버렸네?
비숍?
예.
뭐가 꺼져, 뭐가?
<laughs> 잠깐만요. 이게 계속 돌려야 되거든요. 아유, 귀찮네, 이거.
내가 죽어가는데 귀찮아.
이걸 스샷으로 해볼까? 그럼 너무 얍삽이겠지? 위에서 두 번째에 있는 폰이, 어이구.
눈이 감겼어.
<laughs>
<laughs> 난 이제 죽을 거야 했더니 결국은. 이거 어디야? 아, 이구나, 아, 이구나.
이제 알았다, 오바.
나 나간다. 문 열고 나간다. 나가는 순간 시작이야.
나가라, 나가라, 오바.
진짜.
오키, 오키.
고!
후!
이기 시작했어. 파워를 바로 돌리면 되는 거지.
오케이.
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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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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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케이, 돌렸어. 돌려, 돌려, 돌려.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봐. 왜
오케이, 돌렸어, 돌렸어, 돌렸어. 파워 돌렸어. 빨리, 빨리.
<laughs> 잠깐만. 이제 그 흰색 바라보고 흰색 자기 편으로 놔두고
어. 어. 응?
왕 앞에 있는 폰이 두 칸 앞으로 전진하고 맞은편에 있는 검은색 폰이 두 칸 앞으로 전진.
어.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그 비숍이 세 칸 가고
비숍이 세 칸. 오케이. 다음.
위에서 두 번째 말 앞에 있는 폰이 한 칸 전진.
말? 무슨 말? 나이트?
나이트 앞에 있는 폰이 한 칸 전진.
아하.
그리고 돌린다. <laughs>
뭘 돌려?
어, 필름을 돌린다.
아. 근데 나이트가 둘인데? 뭐 어때?
위에서 두 번째. 그냥 1, 2 이렇게.
그래.
나이트 맞지?
맞겠지 뭐. 왼쪽에서 두 번째.
어. 한 칸 전진한 다음에 흰색에서 왕 퀸이 두 칸 대각선으로 전진.
온다! 어. 어. 빨리 해봐.
그리고 그 말이 그 검은색 그 폰 뒤에 있던 말 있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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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말이 그 폰 그 우리가 바라보는 쪽에서 오른쪽으로 옆으로 나오면 돼.
어. 오케이. 나왔어, 나왔어.
그리고 돌린다. <laughs> 오케이, 오케이.
빨리 돌려, 빨리. 추워, 추워, 추워. 추워, 추워. 나 얼음방이야.
알았어, 알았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어.
그 다음에,
도대체 뭘 보고 하는 거야?
어, 어?
어.
나 TV 보는 중이야.
뭘 TV야, 지금? <laughs>
<laughs> 그 다음에, 말이 나왔으면은, 흰색에서 퀸이 앞에 있는 폰을 먹어.
어. 누가 퀸이지? 잠시만. 여기 퀸. 아, 퀸이 앞에 있는 폰을 먹으라고.
앞에 있는 폰을 먹어. 응.
어. 얍. 먹었어.
어, 노래가 바뀌었어.
어.
아니야?
바뀌었어. 얌.
어디 열린 데 없어?
어? 어, 예, 예. 이건가? 이거 아닌데? 저건가? 어, 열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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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렸다.
오, 오,
어, 됐다, 됐다. 퀸 풀렸다.
오. 여기 아직도 안 열렸네?
아, 진짜 저 사람한테 목숨 맡기는 게 아니야.
<laughs>
들어왔더니 웬 상형 문자가 있고 앞에 뾰족한 게 <laughs> 이거 아무래도 나 죽일 생각인가 본데
<laughs>
웬 상형 문자가 있어. 귀요미 고양이 탈을 쓰고 만세를 외치고 있는 애가 하나 있고,
응.
그리고 그 저번에 그 집에다가 아 있는 거 하나 있고.
어. 아, 그 고양이 만세. 그 다음에 어, 얼굴이 없는 발이 큰 다리가 매우 긴 쫄라맨 하나.
난 그거 안 보여.
그럼 체리 모양?
그런 거 없어.
그런 게 없다고? 아니야, 있을 거야.
잘못 밟으면 분명히 죽는 거겠지 이거? 내가 지금 있는 상형 문자가 있어.
일단 고양이
고양이. 고양이가 어디에 있는데?
어, 맨 왼쪽에.
맨 왼쪽?
응. 이게 아닌가?
이걸 밟으면 죽는 걸걸? 밟아봐도 되나 이거? 밟는다?
응.
안 죽었어. 아, 맨 왼쪽.
고양이 밟은 다음에 뭔지 모르겠다.
내가 책에다가 상형 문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써 있어.
그래, 그래, 그거야. 어, 나도 책에다 상용자 5개 써있는데?
음?
이게 아닌가?
고양이 만세. 그 다음에 아. 그 다음에 무슨 얇은 원반에다가 다리가 골뱅이로 꼬여 있는 애 하나랑 머리가 얇은 원반이고 다리는 발은 원반 모양으로 꼬여 있어.
뭐야, 책들이 다 다르잖아.
책이 한 권뿐인데?
어, 나 이거야, 이거? 고양이가 만세하고 있고.
음,
아, 그 우리가 그 미사일이라고 했던 거.
그거랑.
그리고 골뱅이에 그 원반 있는 거.
어, 어, 어.
그리고 뭐 주먹 들고 만세하고 있는 애?
만세. 어, 어. 그래, 그리고 로봇.
어.
어, 그거야, 그거. 어떻게 해야 돼?
잠깐만. 얘 뭐라 써있거든? 아, 여기 써있다.
어.
그러니까 어 <laughs> 가장 먼 웨스트 코너에서 시작하라.
진짜 저 사람 진짜, 어. 음. 웨스트면 동, 웨스트, 서쪽이지? 동, 어, 시작했어. 다음에.
어, 한 칸 노스로 가라?
음. 노스?
응.
노스는 북쪽. 어, 왔어.
어, 한 칸 사우스로 가라.
사우스면 남쪽? 다시. 어, 돌아왔어.
오, 잠만. But not before.
설마 영어 해석하고 있는 거야?
어, 짱 어렵네. <laughs> 이거 하나가 왜 이렇게 어렵지?
에잉, 진짜.
But
네이버가 왜 있고 구글은 왜 있어?
그래, 좋아. 도와줘, 구글.
<laughs> 어?
기다려봐. 어, 한 걸음.
뒤에 항상 내가 있었는데. 어, 한 걸음 뭐.
신났네.